아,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셀로부터 좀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많이 이야기하시는 게 오백 원까지 오르면 고점이다, 여기가 끝이다 라고 말씀 많이 하시는데요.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 어, 셀로 같은 경우는요, 오백 원까지 오르면 여기서부터가 본격적으로 시작이라고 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어, 지금부터가 정말 상승에 대한 부분이다. 최근에 여러분들 봉크코인 기억하시나요? 세력이 사 일 만에 칠십 퍼센트 이상을 올렸습니다. 이거 저번 주 이야기죠. 그 세력이 지금 다 털어먹고 칠십 퍼센트까지 털어먹고 셀로로 이동했습니다. 우리 세로코인으로 지금 이 세력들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오르고 절대 후회하지 마세요. 지금 이 세력들이 우리 셀로코인을 어떻게 올리는지에 대해서 제가 이전에 아, 사 일 만에 사십 퍼센트 올렸었던 봉크코인과 좀 비교를 해드릴 텐데, 일단 지금부터 여러분들 조금 개미털기 계속 나와줄 것입니다. 지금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이고, 제가 셀로로 이렇게 거래소에 대한 이동이 나와주고 있는 걸 실시간으로 확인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전 세력이 어떻게 나왔는지 간단하게만 비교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봉크코인으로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봉크코인은요, 총 삼, 사 일 만에 칠십 퍼센트 이상의 단기적인 측면으로 많은 수익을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요, 이러한 상승을 보여주기 이전에는요, 상승 이후에 개미털기, 상승 이후에 개미털기, 상승 이후에 개미털기를 해주고 나서 거의 쭉 상승 거의 없이 하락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우리가 이러한 패턴을 미리 좀 알고 있었다면 우리도 단기적으로 칠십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런 거 알아보는 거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최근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상승하기 이전 말고 하락했었을 때 거래량이 거의 없는 시점에서 미리 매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조금 더 쉽게 이야기하자면 하락하는 이 시점에서 거래량이 거의 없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다른 거래소에서 봉크로만 거래소에 대한 이동을 하고 있다는 걸 저희가 미리 포착을 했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상승하기 이전 포지션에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을 드리면서 단기간에 칠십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습니다. 자, 포지션으로는 완벽했습니다. 칠월 일일이었고요. 이렇게 저에게 산타라고 보내주신 분들 봉크 종목 매수가 매도가까지 말씀드리고 목표 보유기간은 이틀에서 사 일 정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꼭 중요한 게 갑자기 상승하니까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칠십 퍼센트보다 더 크게 수익 먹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절대 그러지 마시고요. 매수가 매도가 꼭 확인하시고 저랑 똑같이 해주시는 걸 진심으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어, 종목에 대한 보안을 꼭 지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칠십 퍼센트 작은 부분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차트로 보여드린 것처럼 매수가 말씀드렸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딱 지지선 나와주고 있는 시점에서 매도가 말씀드리면서 단기간에 칠십 퍼센트까지 말씀드릴 수가 있다. 근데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보시면 여러분들 지금 상황에서 혹시라도 종목을 오랫동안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이라면 자, 이 종목 여러분들께서 보유하신 그 종목이 계속 하락인데도 불구하고 당장 뭘 바꿀 수 없다 하시는 분들은요, 요거 조금 집중해서요. 여러분들 정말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계속 사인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가만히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주구장창 기다리는 건 절대 정답이 아니에요. 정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믿고 따라오시면서 수익을 만들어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이겨낼 수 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한 종목만 계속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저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은요, 이런 식으로 정말로 수익을 계속 만들어 보고 있어요. 물론 여러분들께서 얼마 정도의 마이너스를 가지고 있는지 모르지만은요, 진짜로 손절 아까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변동성 있는 시장에서는 빠르게 변화를 주시면서 이런 식으로 수익을 계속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에게 주구장창 문자만 보내라는 건 아닙니다. 간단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텐데, 일단 여기 보시는 것처럼요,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공오일 육오사오. 자, 이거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이렇게 저에게 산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식으로 답변을 보내드리고 있고요. 어, 이런 식으로 제가 그냥 문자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교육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이전에는 비트코인으로 돈을 복사하라, 요거 여러분들 네이버에 검색을 하시면요, 실제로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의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근데 요것 또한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제가 정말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교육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주에 한 번씩 날짜를 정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모셔가지고 이동평균선은 무엇인지, 골드크로스는 무엇인지, 실제로 차트 설정법을 여러분들 정말 조작하는 것도 어렵고 조금 옆에서 지켜보면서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많이 하시잖아요. 요거를 여러분들 핸드폰 설정해서 제가 그냥 같이 해드립니다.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뭘 받나요? 돈을 받나요? 아닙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리지만은 전 그 어떠한 대가도 받고 있지 않습니다. 진짜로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그냥 산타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제 채널이 성장하는 거, 저 이거 하나만 바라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실제로 제가 개인적으로 또 운영하는 최강코인 요 채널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종목에 대한 분석만 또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 뵈면서 이런 식으로 제가 차트에 대한 분석 알려드리고요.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하는 걸 제가 만나서 또 이야기를 많이 해보니까요. 어, 저희 최근에 칠십 퍼센트랑 그리고 구십칠 퍼센트 요렇게 장기랑 단기 수익 매도를 했었잖아요. 근데 요거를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차트 설명을 해드리면서 세력들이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다. 요거를 여러분들에게 차트와 함께 여러분 이때 요거 지표와 지표, 세력들이 거래소로만 이동을 하면서 매집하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그러면서 상승이 나와줘. 이런 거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하나하나 짚어드리면서 상승 전과 그리고 상승 전 이후에 이런 식으로 매물대 라인이 나와주면서 어, 실질적으로는 여러분들에게 어, 일 차, 이 차, 삼 차 매집이 나와주면서 이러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조금 여러분들에게 추천주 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드리니까 어, 정말로 많이 공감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아, 이거 삼각수렴 내가 배워봐야 뭐 하겠어 이렇게 <laughs> 말씀하셨던 분들이 실제로 이러한 부분을 하나하나 조금 아, 이거 조금 단타 스킬이라든지 차트 설명 좀 알려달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이때 정말로 만나서도 뿌듯했었고요. 실제로 이러한 부분을 난 조금 시간이 없다 멀리 있으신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저희 강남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강남역 내리시면 바로 절 또 만날 수가 있는데 멀리 있으신 분들은요 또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대신 저에게 이렇게 문자로 산타라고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뭐 일 대일라도 이렇게 답변도 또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부담스러워하지 마세요. 여기 보시면은요 계속 저에게 뭐 이건 어떤가요? 저 종목은 어떤가요? 질문 많이 해주시고요. 제가 중요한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아, 이때 이렇게 매집되고 있어서 매수하셔도 됩니다, 안 됩니다 이런 것도 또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여러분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나는 또 번호로 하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제 영상 쭉 보시면은요 여러분들 여기 아래 내용이 있잖아요. 여기 아래 링크가 있습니다. 요거를 또 클릭을 하셔서 저에게 개인적인 질문해 주셔도 되고요. 산타라고 문자 편하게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께 드렸었던 거는요 이렇게 칠십 퍼센트와 그리고 구십 퍼센트 문자로 다 받아보셨을 거예요. 봉크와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하는 거 비트코인 캐시까지 요거 두 배 이상 좀 수익을 많이 만들어냈었는데 어, 지금 이번에 여러분들께 드릴 종목은요. 자, 이 종목입니다. 자, 요거는 문자로 산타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어, 단타코인 나갈 예정입니다. 영상을 정말로 계속 보셨다면 요거 종목 올랐다가 하락하는 이점에서 거래량 붙고 있기 때문에 요거 단기적으로 수익 빠르게 볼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을 텐데요. 이 종목 지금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 나갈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우리 함께 거래량이 딱 뜨기 이전에 안전하게 수익 나와줄 수 있는 패턴 너무나도 중요하니까 여러분들 꼭 같이 수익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입니다. 여러분들 아, 공일공 팔공오일 육오사오로 산타라고 문자 좀 편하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번에 보내드리는 이 종목 있잖아요. 요것도 같이 여러분들의 어떤 식으로 매집이 되는지를 다음 영상에서는 과거 차트와 그리고 현재 차트, 미래 차트 같이 그어가면서 어, 수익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냈다라는 거, 그러니까 세력들이 언제 들어왔다라는 걸 좀 같이 브리핑 해드릴 테니까 요거 같이 여러분들 함께 따라오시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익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서 다시 한번 만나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